잊지 못할 추억의 한 페이지 혹은 그 이상일 거예요. 저도 그랬으니까요. 유튜브 같은데 제가 연주 영상을 올리면 졸업한 친구들이 매번 그 영상을 보면서 그때를 많이 회상하는 것 같아요. 졸업한 후에 음악을 하든 안 하든 학교에 찾아와서 여러 가지 조언도 얻고 저 군대 갔다 왔어요 하면서 앞으로의 고민도 늘어놓고요. 그럼 또 제가 얘기해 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쩌면 이게 저에겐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. 우리 아이들이 생활 예술의 측면에서 음악은 메인이 아닐지라도 우리 삶 속에 이런 부분 하나를 녹여서 우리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하거나 졸업 후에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작은 삶의 동기부여가 됐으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연주나 생활 속에서 만드는 소박한 예술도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인터뷰처럼 전국의 학생 예술 동아리가 더 활성화된다면 세상은 더 여유롭고 더 멋진 곳이 되지 않을까요? 저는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. 우리 학교는 농업계열 학교고 학생들은 학업을 마치면 대체로 농업과 관련된 일을 할 경우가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예를 들자면 트럼펫 부는 농부 이런 거요. 이런 게 진짜 멋진 삶 아닌가요? 멋을 알고 아름다움을 아는 삶인 거죠. 교육자로서 다른 학교의 학생들보다 더 좋은 기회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렇게 추억을 만들고 더 나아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이 오케스트라를 잘 운영해서 오래오래 이 좋은 전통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